사월 구일 복된 이 아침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귀한 말씀은 출애굽기 이 장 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절대 하나님의 외면이 아니다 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내용 흐름상 오늘 본문의 후반부에 해당하는 이십삼 절부터 이십오 절은 내일 본문과 한데 묶어서 같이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모세는 바로의 딸의 아들로서 애굽 사람의 모든 지혜와 또 그의 말과 하는 일들에 능하게 됩니다. 그 지위가 주는 혜택이었고 그렇게 하나님의 계획에 따라 준비되어지는 모세의 모습이었습니다. 나이가 사십이 되어서 장성한 모세가 한 번은 자기 형제들에 대한 상황을 살펴보고자 나가서 그들이 고되게 노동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모세는 히브리 사람이 자기 형제임을 인식했음을 알 수가 있는데 이것은 하나님에 대한 믿음과 그의 계획을 가지고 있었음을 우리가 알 수 있죠. 그래서 스데반은 이 사실을 두고 그 형제 이스라엘 자손을 돌볼 생각이 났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이유입니다. 마침 어떤 애굽 사람이 한 히브리 사람 곧 자기 형제 치는 것을 보게 되죠. 그의 안에 의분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에게는 히브리 사람이라는 정체성이 있었고 그래서 모세는 좌우를 살펴 사람이 없음을 보고 그 애굽 사람을 쳐 죽여 모래 속에 감추게 됩니다. 그런데 다음 날 다시 나가는데 두 히브리 사람이 서로 싸우고 있는 겁니다. 이들을 중재하고자 모세가 그 잘못한 사람에게 네가 어찌하여 동포를 치느냐고 다그치게 되죠. 그런데 예상치 못한 그의 반격이 있게 되는데 누가 너를 우리를 다스리는 자와 재판관으로 삼았느냐고, 네가 애굽 사람을 죽인 것처럼 나도 죽이려 하느냐, 이 말을 들은 모세는 두려울 수밖에 없었습니다. 어제 자신이 한 일이 탄로 났기 때문에 그렇죠. 소문은 금세 왕궁에까지 들어가게 됩니다. 바로가 이 일을 듣고 모세를 죽이고자 하여서 찾게 되는데 그래서 모세가 바로의 낯을 피하여서 미디안 땅으로 피신하게 됩니다. 왕족의 권위를 가졌던 모세였지만 하루아침에 살인을 저지른 도망자 신세로 전락하게 되죠. 하루는 우물 곁에 앉았는데 도대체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은 무엇인지 여러분 고민되지 않았을까요? 차라리 평범한 히브리 노예로 사는 것이 나았을 것이라고 생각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렇게 번잡한 마음 가운데 있을 즈음에 적잖은 여인들이 아버지의 양떼에게 먹이려고 물을 길어 구유에 채우고 있었어요. 그녀들은 미디안 제사장인 르우엘의 일곱 딸들이었습니다. 그런데 목자들이 와서 그녀들을 내어 쫓는데 이 불의를 보고 있을 모세가 아니죠. 일어나 그들을 도와 그 양떼에게 먹이게 하고는 그녀들이 안전하게 돌아갈 수 있도록 배려하게 됩니다. 르우엘의 딸들이 집에 도착하자마자 이 모든 상황을 들은 르우엘은 그 사람을 초청하여서 함께 식사할 것을 이 딸들에게 명령하게 됩니다. 그렇게 모세가 그와 동거하기를 기뻐하게 되는데 갈 곳 없어 유리하던 그가 정착으로 인한 평안을 누렸기 때문임을 우리가 알 수가 있죠.
하나님은 그 평안을 르우엘의 딸 십보라와의 결혼으로 더욱더 확정하여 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아들을 낳게 되는데 모세가 그의 이름을 게르솜이라고 합니다. 게르솜은 내몰다, 추방하다, 거기 객으로 거했다라는 의미인데요. 사실 모세는 하나님의 계획을 실행하기에 합당한 자로 성장하는 것을 기대하지 않았겠습니까? 왕궁에서 그들의 지혜와 말을 배우면서 그것은 확신으로 다가왔을 거예요. 하지만 통포를 위한다는 미명 아래 저지른 행동으로 인해 그 계획의 대상자에서 완전히 제외되는 듯한 상황에 직면하지 않습니까? 도망치듯 떠나온 지금 이 상황에서 평안을 느끼게 해주는 가정이 오히려 하나님의 위로로 다가온 것은 자명한 사실이었죠. 하나님의 약속과 그 계획은 이제 모세에게 더 이상은 의미가 없는 듯 느껴지면서 아들의 이름을 게르솜이라고 짓게 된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아니에요. 절대 하나님의 외면이 아니라는 겁니다. 세상이 나를 포기한 듯하고 그래서 하나님까지 나를 외면한 듯 느껴질 때도 있지만 여러분, 하나님의 외면이 아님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내게 주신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시기 위한 하나님의 일하심은 여전히 현재 진행형이다라는 거예요. 나를 지으시고 나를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기에 거짓말을 하지 않으시는 신실한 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게 외면치 않으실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나아가는 여러분들의 복된 오늘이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